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아, 겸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메무대가 그래서 뭐냐? 같은 레드 서버에서 시작해서 삼 주 안에 이지루시드를 먼저 잡는 팀이 승리합니다. 자, 이게 기간이 십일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부주 불가능합니다. 부주 불가능. 개인 방송을 킨 채로만 사냥이 가능한데, 요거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면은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개인 방송을 하루에 열 몇 시간 키기가 힘들어요. 왜냐면 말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다른 분들이 이제 부캐로 키시거나 약간 말이 없이 마이크 없이 방송하는 시간이 조금 있을 겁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 알겠죠? 이게 마이크 키고 열 시간 사냥하는 거는 그 사람이 못하는 일이에요. 알겠죠?
전합니다.
<laughs> 그거는 조금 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전합니다.
그리고 팀이 하나의 길드를 만들어서 진행하고요. 타 길드에 가입하는 거 불가능하고 다른 분이 이 길드에 들어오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어, 와우.
시청자 지원이 뿌리기, 코디템 사주기, 펫 사주기 가능합니다. 펫 사주긴 가능한데 펫 장비는 안 돼요. 대신 자석 펫은 안 됩니다. 자석 펫은 차이가 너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자, 어쨌든 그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것이냐, 팀을 꾸릴 거예요. 팀을 안 만들었는데 팀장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팀장이 누구냐?
오.
저와 <laughs> 나초와 금앙님이에요.
<laughs>
자, 금앙님이 이제 팀장을 맡으셨고 저 제가 이제 맡았는데, 저는 이제 메르세데스 이 비주류 캐릭하면서 본캐 이백육십 레벨, 무릉 오십사 층, 진일라 격수, 전직업 카루타, 컨텐츠 괴물 칭호를 받은 그런 사람입니다.
허허허.
자, 가능한 직업을 제가 전직업으로 적어놨는데 이거 좀 양심이 없고요. 블래스터 빼고 어, 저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블래스턴 다 싫어하시네.
자, 금앙님은 호영 유저시고요. 이분이 호영으로 갈아타셨어요. 그리고 이백오십 레벨, 무릉 오십일 층, 오천만 맥댐 시절에 전캐릭 카벨 솔격을 하신 분이고, 이분이 데리컨을 굉장히 마시고, 많이 하시고 해가지고 컨트롤 좋기로 유명한 사람인데 이제 점프키가 삼 번이라는 거 진짜 진짜 그렇게 쓰세요.
음. 어.
어쨌든 그렇다. 팀장은 요렇게 둘이 할 거고요. 팀 원 속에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뚝이님, 며칠 전에 지금 진일라 잡고 해방하셨죠? 자, 루미너스 말렘 유저입니다. 무릉 육십 층 루나 서버 루미너스 최초 검마격수분입니다. 하, 아마 한 달 있으면은 이분은 해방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빛나는구만. 어.
제가 유튜브랑 그 트위치 위주로 하는데 이분은 대륙에 계신 분이에요. 아프리카 계신 분이니까 아프리카에서 혹시 방송을 본다면은 뚝이님 찾아가서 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모르겠어요. 일단 <laughs> 일단 떴더니는 레전인 것 같아요.
아, 난 블레 빼고 왜 안 했지? 어, 다들 블레 써놨네?
순혈 리부트 유저여서 어...
와, 리부트 육 년차. 와, 이건 진짜, 이거는, 와.
<laughs> 이트 시드 더 시드의 메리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이분은 진짜 여, 이 대회에서 엄청난 스펙이야.
더 시드를 할 줄 아시고 이분이 꽤 잘하신다고 들었어요. 에, 도로시 챌린저를 따신 분, 에, 그게 넘쳐.
음, 저분이 가장 일 픽이 아닐까?
그 아, 그리고 뚝이님 설명을 제가 하나 까먹었는데, 이분이 그 해방쾌 하시면서 발레온 길둘 막 처음 하고 고귀한 이피아 퀘스트를 처음 해봤대요. 고자본 유저여서 고피아를 처음 따봤대. 고피아를 이 최근에 고피아 처음 따셨대요 이분.
그,
자, 어쨌든 예, 그런 두 분이에요. 자, 요렇게 팀원 열 명 소개 끝마치겠습니다. 와.
자, 여러분들이라면은 첫 픽으로 누구 들고 오고 싶으세요?
왜 왼쪽 위에가 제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있는 이유가 있겠지.
자, 골든 패스를 한 장씩 들고 시작을 할 거고요. 자, 여기서 한 픽씩 들고 올, 원하는 캐릭터를 하나씩 들고 올 겁니다.
골든 패스가 있대, 이번에.
아, 나 어디 사는 누구고 이제 육십 초 동안 어, 자기 어필을 할 거예요.
내 어필?
어디서 본방식이죠? 여기 골든 패스 있죠? 골든 패스면은 경쟁을 안 하는 겁니다. 동시에 어? 저 골든 패스 막 이렇게 되면은 둘 다 동시에 되면은 어, 이 팀원분이 선택을 할 거예요. 둘 다 안 데려간다고 하면은 네, 코인을 던질 겁니다. 코인 토스 할 거예요.
아니요, 저 아무 생각 없어요. <laughs> 나 아무것도 준비 안 했어.
자, 밍추님 마이크 키, 키고 등장.
사실 지금 너무 울렁거리지만 그래도 자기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자기소개 아무것도.
자, 하나, 둘, 시작!
아, 잠시만요. 지금 하는 거예요? 이- 일단 시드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시드를 하면은 그 시드 랭커 엠블렘이랑 그다음에 legendary question ring을 얻을 수 있어요.
오. 와. 어.
유튜브를 좀 멈춘 상태라서 유튜브를 하시는 팀원분들은 그 저의 다시 보기 영상을 받아 가실 수 있는데 풀 텐션 유지에 타격감 백 퍼센트 유튜브각 나오는 영상을 받아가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경매장에서 잘 모르는 거는 제가 열심히 시청자와 팀장님께 배우고요. 그 다음에 이런 사람을 알려주는 게 방송각이 더 나을 것 같고요.
아, 울지마!
그리고요.
어, 울지 마세요.
<laughs>
<laughs>
왜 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드루시드 육십사 번 잡아봤고요.
나 육십.
아, 울지마!
좀 피워 제발.
<laughs> 팀장 뽑는 시간 가죠. 일단 저는 뽑습니다.
그렇죠? 저도 뽑습니다.
저는 어, 나초님 팀 가겠습니다. 와! <laughs>
와!
음.
저는 같이 하고 싶습니다. <laughs> 저는 일단 같이 하고 싶습니다, 이분.
오.
저도 데려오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면 페이지님이 선택하시죠.
어, 그렇구나.
그러면은 저는 왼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환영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전력, 전력이 손해가 크다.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뚝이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뚜기님 등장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등장해주세요, 뚜기님. 아, 안녕하세요.
뚝이입니다.
이분도 만만치 않은 분이기 때문에.
어휴, 전력이 진짜, 어우.
<laughs> 아까도 말했었는데 고피아 진짜 처음 타셨어요.
아, 고피아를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아직 이제 만들 예정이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만들어 본 적 없습니다.
아직 만들지도 않은 거죠, 그러니까.
예, 예, 아직 만드는 법을 모르는데 이제 이번에 하면은 만들어 보지 않을까, 어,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아, 조심했네요.
네, 아직 만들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네네.
일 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우선은 참가자 열두 명 중에 유일하게 이제 아프리카 대륙에서 방송하고 있는 네, 이제 뚝이라고 하고요. 어, 우선 뭐 다들 많이 어필을 하시는데, 어, 제가 어필할 건 딱 두 가지지 않나. 그 중에 첫 번째, 유일하게 열두 명 중 저 혼자 만렙입니다. 만렙이라는 것 자체는, 어, 이제 우선 엉덩이가 무겁다. 그러니까 누구보다 퇴근이 자체로 늦을 수 있다. 어, 이런 걸 이제 포함하고 있고, 스펙이 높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보스에 관심이 많겠죠. 그래서 이제 만렙의 짬과 보스에서의 그런 노련함, 그거를 둘 다 가지고 있는 제 카드가, 어, 좋은 카드가 아닐까, 이렇게 어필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뭐 우리도 시작을 할게요.
네.
아, 저는 바로 데려오겠습니다. 뭐 고민할 필요 있나요?
네, 저도 데려오고 싶습니다.
전 데려오겠습니다.
아하!
고민할 필요 없지.
선택권이 저에게 왔군요.
네, 뚜기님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하. 일 분 동안 제가 질문 드려도 되겠습니까? 이제 그럼. 우선은 아까 전에 금앙님 같은 경우는 이제 보조 직업 쪽을 많이 안 꾸리시겠다 하셨잖아요.
네네네.
어, 그러면 이제 나초님 쪽은 어떤 쪽으로 혹시 팀을 꾸릴지 그런.
일단 저는 되게 유동적인 게 여섯 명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한 명이 다 할 줄 알아요.
네.
저는 일단 제 계정에, 이 거지 같은 네이버 계정에 모든 캐릭터가 지금도 카루타를 들어가면 바로 돌 수 있어요.
안 돼. 저기, 저기 저쪽까지 가면 안 돼. 아.
팀장이 더 떨려 이거.
아, 안 돼.
<laughs>
제가 시드가 안 돼가지고 시드가 네네, 그러니까 밍투님이 시드를 할 줄 아셔가지고 제가
밍추님이 시드할 줄 압니다.
네.
이제 왼쪽을 이제 좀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그림상 제가 오른쪽 금앙님과 함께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와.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저 금앙님 팀으로 가겠습니다.
자, 금방님 팀으로 방송을 하시는 분이야.
역시.
자, 일단 우리도 일 분 시작하겠습니다. 팀장 일 분 시작합시다.
전 데려오겠습니다.
전 골든패스입니다.
오, 와, 뭐야?
누가요?
제가 골든패스요.
저도 쓰겠습니다.
갑니다.
와, 뭐야?
아, 둘 다 썼어. 이런 미친 뭐야 이거. 저를 데려오고 싶은 이유를 한 번씩 듣고 싶습니다.
<laughs> 팀장이 계속 쩔쩔매고 있어 지금.
왜냐하면 우리, 팀, 우리 팀에 밍밍추추님을 데리고 왔어요. 네, 이제 선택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어차피 저는 직업적인 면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다른 직업들도 많이 해보기도 했고 정말 실제로 사이코 컨텐츠라고 해서 진짜 개 같은 것도 많이 해봤거든요. 방어력만 올린 미하일 막 이런 것도 해봤었기 때문에 사실상 어떤 직업을 해도 피해 면역이 엄청나요, 제가.
대체 왜? <laughs>
그래서 상관없는데 아까 전에도 방송에서 말씀드리긴 했는데 민추님 팀을 따라가기로 했었거든요. 너무 끌면 또 그러니까 저는 나초님한테 가겠습니다.
아,
금앙님 죄송해요.
와, 어떡하냐. 와.
시너지 붙였다.
시드 들어 두 명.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이플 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열심히 하고 있는 메린입니다. 내가 본캐 이백오십삼 렙, 유니온 팔천백, 그리고 시드도 배웠을 때 삼십팔 층까지는 가봤고요.
음,
어.
그리고 전물기술 명장도 해봤어가지고 되게 메이플에서 할 수 있는 잡다한 컨텐츠들은 다 해봤어요.
삼십팔. 오, 이것저것 많이 하셨네. 오,
그래서 데려가시면은 그래도 되게 짜잘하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말천백에 막 장비 명장.
그리고 이제 시켜주시는 거 다 배워서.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아.
하겠습니다.
저는 근데 애초에 시작할 때 금앙님 팀으로 가고 싶었어가지고.
어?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아!
와, 저거 봐요, 저거 봐, 저거 봐.
에이, 아이고,
미련 없이 바로 가버리는 거 봐요.
어서오세요.
저 사람이 저거.
아.
어, 이러면은, 이러면은, 그래도 금앙님이 데리고 하면은, 어떻게
고민이 없네. 아, 정말. 강사라님 금방님팀으로.
와, 반갑습니다.
좀 되지 않을까? 음.
자, 이제부터 메무대 진, 진짜 메무대 이제 시작이거든요. 십일월 칠일에 직업 밴 픽을 할 텐데 그 전까지 이 팀이 이 여섯 명이서 육 대 육으로 두뇌 싸움을 하시는 걸 여러분들은 볼 수 있을 겁니다. 각자 여러분 이분들의 방송에 찾아가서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궁금하면 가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하고 오늘 십일월 오일 팀 뽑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금앙님 수고 많으셨습니다.